여러분, 스마트폰 하나로 응대만으로 월 200만 원을 벌 수 있는 부업이 있습니다. 순수익을 줄이면 완전 오토로도 가능한 부업이 있는데요. 월급 이외 추가 수익을 창출하거나 시간이 많은 주부분들 모두 추천하는 부업입니다. 실제로 이 부업을 하는 주변 지인들은 모두 40대 이상의 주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. 부업청년입니다. 오늘은 한번 초기 세팅만 해두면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폰 하나로 응대만 해서 월 200만원 이상 벌 수 있는 부업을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건 바로 에어비앤비 부업입니다. 에어비앤비 다들 들어보셨죠? 요즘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에어비앤비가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짧게 설명해 드리자면 숙박 어플입니다. 타 지역에 여행 가거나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 이용하는 전 세계 사람들이 쓰는 글로벌 어플입니다. 타 지역에 집을 계약하여서 인테리어 세팅 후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 사업자를 받아 에어비앤비에 등록한 뒤 운영하는 것인데요. 제가 직접 인테리어와 운영 컨설팅을 해드렸던 수강생은 현재 4개를 운영하면서 평균 1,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고, 12월 말에 오픈한 다른 수강생도 오픈 날부터 바로 예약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실제 1년간 제가 운영했던 숙소 매출이고 순수익은 저는 전부 오토로 돌려서 월 150 이상 남았습니다. 청소까지 본인이 직접 한다면 200 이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에어비앤비의 장점은 총 3개가 있는데요. 가장 큰 장점으로는 마케팅이 필요 없다는 점입니다. 현재 에어비앤비 자체 플랫폼으로 광고를 하고 있고 네이버 광고나 인스타그램 운영 등의 마케팅이 필요 없고 다른 숙박 앱에 비해 수수료도 싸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한번 세팅해 두는 것이 번거로울 수 있고 매물 찾다가 포기하는 분들이 많지만 세팅만 한다면 나머지는 마케팅 없이 응대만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 장점으로는 리스크가 적다는 점입니다. 예를 들어 보증금 3천에 월 100만원 투룸 매물을 계약했을 때 보증금은 돌려받을 수 있기에 이를 걱정이 없습니다. 그럼 예약이 안 들어와서 100만원도 못 버는 거 아니야? 라고 걱정할 수 있으시겠지만 전혀 그럴 일이 없습니다. 일단 주말이 한 달에 8일 있고 100 나누기 8을 하면 12만 5천원입니다. 주말은 예약이 없는 경우가 정말 드물기에 주말만 다 예약이 들어오면 월세는 낼 수 있습니다. 이후 평일 객단가는 예약률에 맞게 유동적으로 하시면 되고, 만약 월세가 120이라면 15만원을 주말 객단가로 설정하시면 됩니다. 투룸 기준 4인에서 6인까지 받을 수 있는데 5인 기준 15만원이면 정말 저렴하지 않으신가요?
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장점은 완전 자동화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세팅까지 자동화로 하기엔 힘들겠지만 한번 세팅하고 나면 청소와 빨래는 청소실장님을 통해 해결하고 본인은 응대 및 CS 처리만 하면 됩니다. 이것도 시간이 없으시면 온라인 운영 매니저를 두면 순수익은 줄어들겠지만 완전 오토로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체크아웃, 체크인 시간도 본인이 원하는 시간대에 맞게 설정해서 운영이 가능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엔 직장인이라 21시 체크인, 오후 16시 체크아웃으로 운영했었는데 별 문제 없이 원활하게 운영했습니다. 직장인들에게 딱 맞죠? 하지만 모든 부업에도 그렇듯 단점도 존재합니다. 가장 큰 단점으로는 동의 가능한 매물을 구하는 것인데요. 현재 수요가 몰려서 매물 찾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포기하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. 하지만 어떻게든 발품, 손품 팔아서 계약한다면 이후 과정은 큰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그 과정을 해결하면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든든한 벽이 되어줄 거라고 장담합니다. 매물 찾는 방법은 나중에 자세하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에어비앤비 부업에 대해 짧게 말씀드려 보았는데요. 에어비앤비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링크를 통해 오픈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더 다양한 정보를 얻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